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에스겔서입니다. 48장 30절부터 35절까지입니다. 우리 30절의 말씀부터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그 성읍의 출구는 이러하니라. 북쪽의 너비가 4,500척이라. 그 성읍의 문들은 이스라엘 지파들의 이름을 따를 것인데 북쪽으로 문이 셋이라. 하나는 르우벤 문이요, 하나는 유다 문이요, 하나는 레위 문이며 동쪽의 너비는 4,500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요셉 문이요, 하나는 베냐민 문이요, 하나는 단 문이며 남쪽의 너비는 4,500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시므온 문이요, 하나는 잇사갈 문이요, 하나는 스불론 문이며 서쪽도 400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갓 문이요, 하나는 아셀 문이요, 하나는 납달리 문이며 그 사방의 합계는 18,000척이라. 그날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아멘. 오늘 여호와 삼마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옆분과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요즘 주일 설교를 하나님의 이름과 관련된 사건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여호와 로이 무슨 뜻입니까? 몇 주 안 됐는데 새카맣게 입으셨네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다윗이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도다 그랬습니다. 자, 지난주 설교 제목 기억하십니까? 여호와 니시, 샬롬입니다. 여호와 샬롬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은 평강이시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 싸움, 다툼, 갈등, 반목 이런 것들이 반복됩니다. 얼마나 불안하고 두렵습니까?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면 우리는 평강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자, 드디어 여호와 니시가 나왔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은 나의 승리가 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모세가 광야를 가면서 르비딤에서 아말렉 족속과 싸움을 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그들을 이기고 제단을 쌓고 그곳 이름을 여호와 니시 이렇게 불렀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승리가 되십니다.
성경에 보면 세상은 영적인 전쟁터다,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기도로 긴장하고 깨어 있어야만 하는 겁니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그가 피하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고 방패가 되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승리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승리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호와 삼마가 나옵니다. 무슨 뜻일까 이렇게 봤더니 성경 밑에 관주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거기에 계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거기에 계시면 여기에는 안 계실 것인가? 그죠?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여기에도 계시고 거기에도 계시고 우주 만물 어느 곳이든지 계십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편재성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특별히 여호와 삼마, 하나님께서 거기에 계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특별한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특별한 사람, 특별한 어떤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는 겁니다. 오늘 에스겔서의 그 배경을 잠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고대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앗수르를 물리칩니다. 그리고 이 바벨론이 이제 애굽을 정복하기 위해 서진 정책을 펼치게 됩니다. 그때 그걸 막았던 나라가 바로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입니다. 애굽도 강대국 아닙니까? 그런데 두 나라가 전쟁을 합니다. 그때 바벨론이 이기게 되는 겁니다. 이 유다 백성들은 애굽과 바벨론 사이에 있습니다. 지형적으로 보면. 그래서 바벨론이 서진하는 거 그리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왜? 그래서 애굽과 연대를 해서 바벨론에 대항을 했던 겁니다. 애굽이 무너지자 역시 유다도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게 되었던 겁니다. 유다 민족이 세 차례에 걸쳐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1차가 BC 605년입니다. 그리고 2차가 BC 597년인데 여기에 바로 에스겔이 1만여 명의 포로들과 함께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던 겁니다. 22년 동안 포로의 지역에서 자신의 동족을 향해서 선지자 활동을 하게 되었던 겁니다.
이 에스겔의 기록 장소가 어딘가 이렇게 봤더니 그발 강가였다 그렇게 소개합니다. 지금의 텔 아빕이라고 하는 곳에 아마 유대인들 그 포로 아마 수용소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함께 이제 에스겔이 사역을 했던 겁니다. 그러면 이 에스겔서에 기록된 이유가 무엇일까라고 하는 겁니다. 에스겔서를 쭉 읽다 보면 60여 차례 이상으로 계속적으로 강조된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그랬습니다. 왜 이 말씀을 강조하셨을까? 이 유다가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것과 무관하지 않다는 겁니다. 유다 백성들은 그들이 믿었던 하나님 누군지 모르고 여지껏 믿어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유다 백성의 생각은 이런 겁니다. 우리가 그래도 하나님께 선택된 백성인데 우리가 망할 수 있는가? 절대 그럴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전이 있는 곳인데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 멸망한다? 절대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되는 것을 관망하지는 않으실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예루살렘은 멸망합니다. 예루살렘 성전도 파괴가 됩니다. 왜 이런 이유가 있었을까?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몰랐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아무리 선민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 회개하지 아니하고 우상을 따라가게 되면 그 사랑하는 백성도 하나님께서 치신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 바로 에스겔서라고 하는 겁니다. 에스겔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에스겔이 선지자로 이렇게 사명을 받은 때부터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까지입니다. 이때 에스겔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한다 그랬습니다. 아무리 말로 예언을 해도 듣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 뭐라고 하십니까? 이제는 말로 하지 말고 벙어리가 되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몸으로 유다가 멸망할 것을 한번 보여주라 그랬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이제 에스겔이 행동 예언을 합니다. 사람들의 눈에 보면 굉장히 이상해 보였던 겁니다. 네 가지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에스겔은 토판입니다. 진흙판을 가져다가 거기에 이 예루살렘 성을 그려놓고 주변에 포위되는 것들을 그려놓게 됩니다. 무슨 뜻입니까? 앞으로 몇 년 안 남았다는 겁니다. 5년 안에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서 포위되고 멸망할 것이다. 이렇게 직접 행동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뭡니까?
경고입니다. 회개하라고 하는, 속히 회개하라고 하는 뜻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에스겔이요, 이 왼쪽으로 누워서 390일을 지냅니다. 오른쪽으로 누워서 40일을 지내는 겁니다. 성경에 보니까 하루가 1년이라고 표현합니다. 무슨 뜻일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하나님께 지었던 죄의 날들이 바로 이 날이라고 하는 겁니다. 왜 이런 행동을 보여주었을까? 하나님은 기다렸다는 겁니다. 390년 동안 돌아오라, 돌아오라. 유다를 향해서도 40년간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기다리셨던 겁니다. 멸망이 눈앞에 있는데 여전히 돌아오지 않는 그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모습이 담겨져 있습니다. 세 번째, 에스겔은 혼합된 그러한 곡물을 먹게 되는 겁니다. 앞으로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서 390일 동안 포위가 된다는 겁니다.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 먹기에 좋은 밀과 보리 이런 것들은 괜찮은데 잘 먹지 못하는 콩과 조와 귀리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한 그릇에 담아놓고 그것을 떡을 만들어 먹되 390일 동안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음식물을 하루에 20세겔을 먹으라는 겁니다. 요즘 말로 이야기하면 하루에 200g만 먹으라는 겁니다. 물도 6분의 1 힌만 마시라고 했습니다. 하루에 생수 500리터만 이것만 먹으라고 하는 겁니다. 무슨 뜻입니까? 먹을 것이 없다는 겁니다. 물도 부족하다라고 하는, 이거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곡식들을 빻아가지고 보리떡을 만들어 먹는데 인분에 구워서 먹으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인분에 보리떡을, 이 곡식을 빻아서 보리떡을 만들어 먹으라. 에스겔 하나님께 이야기합니다. 인분은 더러운 건데 어떻게 여기 이것을 땔감으로 만들어서 이 보리떡을 만들어 먹으라고 하십니까? 하나님이 좀 바꾸십니다. 쇠똥을 가지고 이제 보리떡을 만들라고 하십니다. 무슨 뜻입니까? 성 안에 땔감이 없어진다는 거. 먹을 곡식도 없고 물도 없고 땔감도 없는 이제 굶주림의 상황이 이제 성 안에서 지속된다라고 하는 거, 이거 에스겔의 몸으로 직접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또 하나, 에스겔에게 머리와 수염을 날카로운 칼을 가지고 다 깎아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세 등분으로 나누라고 그랬습니다. 저울에 달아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서 포위되는 날에 이렇게 하라는 겁니다. 3분의 1은 성읍 안에서 불사르라고 했습니다. 3분의 1은 성읍 주위에서 칼로 치라고 했습니다. 나머지 3분의 1은 바람에 흩날리라고 했습니다. 이게 뭘까? 성경에 보니까 3분의 1, 예루살렘에 있었던 백성의 3분의 1이 기근과 전염병으로 죽는다는 겁니다. 3분의 1이 바벨론의 칼날에 의해서 죽는다는 겁니다. 나머지 3분의 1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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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안 되니까 이제 에스겔이 이상한 행동, 이런 예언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정도가 되면 하나님께 돌아와야 되는데 돌아왔습니까? 돌아오지 않았던 겁니다. 결국 바벨론에 의해서 끌려가고 예루살렘은 황폐하게 되었던 겁니다. 바벨론의 70년의 포로 생활, 여러분 어떻게 했습니까? 시편 137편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바벨론 강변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다 그랬습니다. 70년의 고난의 세월을 이런 매일매일 여러 번 울었다는 겁니다. 울으면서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하나님, 왜 우리에게 이러한 고난을 주십니까? 이런 고통 가운데서 왜 하나님은 도대체 침묵하고 계시는 겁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울고 자신의 지었던 죄를 향해서 끊임없이 울게 여러분 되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바로 그 고난, 고통, 포로기의 장소에서도 함께 계셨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여호와 삼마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인간인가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생존했던 프레모 레비라고 하는 사람이 썼던 책인데, 이 책에 보면 그가 수용소 생활을 하면서 느꼈던 모든 것들을 기록해 놓았는데 이런 글이 있습니다. 사랑했던 사람뿐 아니라 집과 옷가지 등 말 그대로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다 빼앗긴 존재를 상상해 보십시오. 과거와는 철저히 단절되어 있고 미래조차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육체의 고통만 있을 뿐입니다. 이곳에 도착한 사람들은 이곳이 어떤 곳인지 알기도 전에 한 줌의 재로 사라집니다. 수인 번호는 그들의 새로운 이름이 되며 머리카락이 잘리고 매일매일 아무런 이유 없이 얻어맞고 굴욕을 당합니다. 아침 저녁으로 울리는 군악대 연주에 맞춰 일터로 나갔다가 저녁에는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정기적으로 선발되는 유약한 사람들이 가스실로 향하게 됩니다. 수용소 포로들은 그러한 동료를 무력하게 쳐다볼 뿐입니다. 아우슈비츠 수용소 내에서 유대인은 더 이상 인간이 아니었습니다. 그야말로 텅 비어있는 껍데기에 불과했습니다.
결국 이 참혹한 수용소의 유대인들 눈물을 뿌리면서 하나님께 탄식을 합니다. 하나님, 지금 도대체 어디에 계십니까? 왜 이런 일을 우리에게 허용하고 계십니까? 이렇게 탄식하고 기도합니다. 결국 제2차 세계대전 승리한 연합군들 결국 수용소를 탈환하게 됩니다. 한 이제 군인이 수용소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벽 쪽에 보니까 한 이런 글귀가 써져 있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하나님 한없이 하나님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그 밑에 또한 구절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여기에 계십니다. 그랬습니다. 수많은 고통, 절망, 이 죽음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한 사랑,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계속적으로 그 안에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마치 우리가 아우슈비츠 수용소 안에 있는 것처럼 답답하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하고 절망적일 때도 있습니다. 삶의 고난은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이 없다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저와 여러분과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 삼마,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 오늘 세 가지 말씀을 드립니다. 여호와 삼마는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사야 7장에 보니까 유대가 아람과 북이스라엘 연합군에 의해서 침공을 받게 됩니다. 얼마나 두려웠던지 왕과 백성의 마음이 숲이 흔들리는 것처럼 그렇게 심하게 요동쳤다 그랬습니다. 그들을 향해서 이사야가 달려갑니다. 사람 의지하지 말고 애굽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 의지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 유다와 함께 계실 것이다. 그렇게 선언을 하면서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렇게 예수님에 대한 예언을 하게 되었던 겁니다. 예수님 하나님과 본체십니다. 하지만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던 겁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2000년 전에 유대 땅에 내려오셔서 유대 사람들과 함께 계셨는데 누구와 함께 계셨습니까? 주로 병든 자들입니다. 이제 죽음을 앞두고 있는 두려운 사람들, 불안한 사람들, 귀신 들린 사람들, 각생, 질병 걸린 사람들 늘 찾아가셔서 위로하시는 거죠. 치유하시고 고치셨던 겁니다. 하나님이 저 멀리 하늘에 있는 것 같은데 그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과 함께 하셨던 겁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29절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힘들고 어렵고 힘든 세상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겁니다. 인디언들의 그 성인식이 있다고 합니다. 13살이 되면 아버지는 아이를 데리고 눈을 가린 채 깊은 숲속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숲속 한가운데 모닥불을 피워놓고 아이의 눈 가리개를 이렇게 벗깁니다. 아이는 혼자 그 밤을 숲속에서 지내야만 하는 겁니다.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아이가 이제 점점 새벽이 밝아오면서 주변을 이렇게 살펴봅니다. 그런데 저기 나무 뒤에 아버지가 서 계시는데 활을 들고 칼을 들고 서 계시는 겁니다. 왜 그럴까? 맹수가 달려들 때 이 아이를 지키기 위해서 밤새도록 아버지는 이 아이 곁에 있었던 겁니다. 이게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이게 바로 여호와 삼마가 되시는 겁니다. 다윗도 시편 23편 4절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나 혼자인 것 같은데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 곁에 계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주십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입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늘 함께 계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여호와 삼마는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25장에 보니까 야곱과 에서가 나옵니다. 두 사람 쌍둥이 아니겠습니까? 야곱이 얼마나 동생인데 얼마나 욕심이 많은지 형의 장자권을 뺐습니다. 형처럼 변장을 해서 아버지에게, 형에게 돌아갈 모든 축복을 다 가로챕니다. 에서가 알고 화가 잔뜩 납니다. 어머니 리브가가 이 야곱을 살리기 위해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피신을 시키는 장면이 나옵니다. 야곱이 이제 피신하면 이제 광야길을 갑니다. 날이 컴컴해져서 이렇게 돌베개를 베고 잠을 자려고 누웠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그 땅이 바로 루스라고 되어 있는데 루스는 광야라고 하는 겁니다.
얼마나 절망적이겠습니까? 자기의 미래도 아마 없을 겁니다. 지금도 형이 나를 추격하고 나를 죽일지 모른다라고 하는 불안감이 엄습한 밤이었을 겁니다. 그 밤에 잠을 자다가 야곱이 꿈을 꾸게 됩니다. 큰 사다리가 있는데 그 끝이 하늘에 닿았다 그랬습니다. 천사들이 그 사닥다리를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데 그 하늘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야곱에게 들리는 겁니다. 창세기 28장 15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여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킬 것이며 너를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다 이행할 때까지, 그 다음에 보니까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야곱은 20년 후에 돌아오게 됩니다. 그때까지 하나님께서 그를 지켜주시겠다고 한 약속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꿈에 이렇게 깨어납니다. 야곱이 고백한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여기에 계시는데 내가 알지 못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고독하고 외로운 밤을 지나가는 그러한 인생의 광야를 걸어갈 때가 여러분 있습니다. 수많은 것들이 우리를 위협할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여기 계신다, 나와 함께 계신다, 나를 지키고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보니까 여호와 삼마는 우리의 장래, 우리의 앞날, 우리의 미래를 보장하시고 축복하십니다. 오늘 이 35절에 보니까 그날 후로는 그랬습니다. 그날 후가 언제일까? 이제 드디어 유다 백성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는 그날입니다. 얼마나 여러분 기뻤을까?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여러분 스룹바벨 성전을 짓게 되고 파괴된 그러한 예루살렘 성을 여러분 건축하게 되는 겁니다. 그 장소에 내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이 새롭게 회복될 예루살렘은 오늘 우리가 이 땅의 삶을 마치고 돌아가야 할 하나님의 나라, 계시록에 보니까 새 예루살렘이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여러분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가 모두가 여러분 다 들어가게 될 겁니다. 계시록 22장 4절에 보니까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줄 것이고 다시는 죽음도 없고 슬픔도 없고 우는 것도 없고 아픔도 없을 것이다. 이것은 전에 있던 것들이 다 사라져 버렸기 때문에 그렇다 그랬습니다. 세상의 모든 수고를 다 내려놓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로해 주신다는 겁니다. 누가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을까? 계시록 22장 4절과 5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될 것이며, 그 다음에 보니까 그들의 이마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기록될 것이다. 거기서 그들은 영원히 왕처럼 살 것이다 그랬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이마에 하나님의 이름이 있다는 겁니다. 인쳤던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하는 그런 표시가 될 겁니다. 우리가 이 땅의 삶, 고된 삶, 힘든 삶을 다 이제 마치고 난 다음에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계실 겁니다. 결론입니다. 당신은 거기 계십니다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짧은 시인데 제가 읽어드립니다. 우리가 처음 당신을 만난 것은 절망의 골짜기를 헤매일 때였습니다. 어둠 건너편에서 당신은 환하게 서 계셨습니다. 상처 입은 짐승처럼 울부짖으며 쓰러져 고개를 들었을 때 우리의 머리 바로 위에서 함께 울고 계시는 당신의 눈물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항상 거기에 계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을 도와주십니다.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으로 늘 경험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삼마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도 계시고 저기에도 계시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 늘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힘들 때도 있고 좌절할 때도 있고 앞날이 캄캄할 때도 있지만 그곳에도 늘 함께 하시고 우리 인도해 가시는 그러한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을 붙들고 이 땅에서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